네, 우선 이번 영상에서는 쵸비 선수가 현 시점 일 티어 미드 챔피언 아칼리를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는지 분석을 하는 그러한 영상이고요. 이 카운터 챔피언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트페 상대로 어떤 식의 운영을 했을 때 효율적인 킬각이 나오면서 압박을 잘할 수 있는지 그거를 분석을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쵸비 선수가 항상 얘기했다시피 엄청나게 똑똑한 선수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상대가 가는 아이템을 예측을 하고 그 아이템에 맞춰서 룬부터 스노우볼을 굴린다는 걸 알 수 있는데, 트페가 아칼리의 카운터였던 가장 큰 이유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영겁의 지팡이가 체력이 높기 때문에 아칼리가 트페 상대로 킬각을 잡기 어렵다라는 점이었는데, 이제는 일 코어로 벨트를 많이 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네, 트페가 영겁에 갔을 때보다 체력이 많이 낮아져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그렇다 보니 아칼리 입장에서도 그냥 레벨 육 이전까지 잘 사리고 있다가 레벨 육 타이밍 때 공격적인 스펠, 정복자 점화를 든 이후 솔킬각을 한번 보기만 한다고 하면은 킬을 한번 땄을 때 그 구도는 완전히 역전이 되게 돼버리고, 그냥 일반적인 아칼리라고 하면 어, 트페 나왔네? 텔포 들면서 그냥 무난하게 반반 가자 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상대편이 요즘 일 코어로 벨트를 많이 가는 걸 알기 때문에 그거를 예측을 해가지고 정복자 점화를 든 이후에 기발 없이도 내 피지컬로 적당히 잘 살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이 돋보이는 룬 선택이 정말 그냥 이 선수는 진짜 똑똑한 것 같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룬을 진짜 잘 활용을 하거든요. 우선은 네, 초반 라인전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트페 vs 아칼리 구도가 결국 일 렙 단계에선 아칼리가 버프를 먹은 부분이 그렇게 많지가 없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냥 일 렙 기록은 백이십에게다가 거기에 추가적으로 트페가 일 렙에 좀 라인을 밀면서 상대편의 씨에스를 받아먹은 타이밍 때 견제를 할 수 있는 그런 구도가 나오게 되는데, 이 여기서 해야 될 이 근거리 챔피언인 아칼리가 해야 될 행-, 플레이는 그냥 상대가 라인을 미는 걸 확인을 하면은 이 근거리 미니언에 Q스킬 한방 날려주는 거거든요. 상대편이 다가온 타이밍 때 Q스킬을 네, 챔피언과 함께 맞추면서 약간의 라인 푸시를 진행을 했고, 이제 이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 상대편이 보시면은 스킬을 피하기 위해서 뒤로 한번 백 무빙한 타이밍 때 미니언이 딸피가 돼버리고, 이 미니언을 먹기 위해서 트페가 스킬을 사용하게 돼버리는데, 그 타이밍 때 스킬의 공백 타이밍 동안 아칼리는 근거리 미니언 세 마리를 다 챙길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나오게 되고, 만약에 이거를 Q스킬을 한번 사용을 안 하면은 그냥 트페가 계속 라인 크게 쌓아주면서 견제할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옵니다. 아칼리 입장에서는 해야 될 플레이는 최대한 네, 견제를 당하지 않는 선에서 비슷한 웨이브 숫자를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트페가 견제를 하기 위해서 지금 포션을 빨았기 때문에 아칼리 입장에서는 그냥 굳이 같이 이제는 맞대응할 필요 없이 뒤에 빠져가지고 안전하게 파밍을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가, 지금 여기서 왜 물약을 빨고 있는데 딜견 Q를 한번 사용을 했냐면은 트페가 빨카를 날리게 되면은 아칼리의 Q스킬과 원거리 미니언을 맞으면서 뒤로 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포션을 빤다 하더라도 풀피가 유지가 안 되는 그런 상태가 나오기 때문에 일부러 맞아주는 거고, 상대편 트페는 포션을 두 개를 빨고 견제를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이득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아칼리가 기분 나쁘지 않은 상황이 나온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봉풀주 플러스 텔포였다고 하면은 트페가 집에 갔다 온 다음 에이치피를 채우고 포션을 채울 수 있기 때문에 나쁜 상황이 아닌데, 지금은 점화기 때문에 적당히 피관리를 잘하면서 일방적으로 압박을 할 수 있는 구도를 만들었어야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고 선생님이 얘기한 이 점화가 왜 수비적으로 하는지, 도대체 왜 점화 트페가 수비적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방금 결과가 나왔고, 이제는 포션을 없는 트페가 아칼리를 일방적으로 견제할 수 있는 구도는 잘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아칼리가 방금 이 했던 플레이가 정말 핵심인데, 옛날에 그 롤드컵 아니다, 아칼리가 정말 유행pick일 때 막 라이즈나 이런 원거리 챔피언 상대로 쵸비 선수가 씨에스를 정말 잘 받아먹으면서 피관리를 잘하는 장면을 보신 분들이 엘씨케이를 본 분이라면 많을 거예요. 방금 한 행동이 뭐냐면은 W 스킬을 아칼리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이나 이해를 못하신 분들은 어떻게든 딜교환할 때 사용하려고 아껴두는데, 이렇게 트페가 견제를 할 만한 타이밍 때 거리를 주는 척하면서 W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트페는 평타를 때리지 못하게 되고 이 스킬을 웨이브에 사용을 하게 되는데, 아칼리는 이 W를 사용하면서 기력을 쌓고 최대한 약하게 데미지를 맞으면서 파밍을 할 수 있는 그런 찬스가 나오는 거예요. 보세요. 트페는 결국 스킬이 온 타이밍 때 뒤로 빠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와버렸고, 아칼리는 이 타이밍 때 어? 웨이브가 너무 크게 쌓였네? 그러면 나는 스킬을 사용해서 적당히 라인을 밀어준 다음에 상대편의 스킬이 온 타이밍 때 씨에스를 최대한 많이 챙기고 웨이브 숫자를 비슷하게 맞춰가지고 leveling을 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를 들었을 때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미드 라이너라면 알으면 진짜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되고 다른 구도에서 또한 굉장히 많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트페 입장에서는 지금 아칼리가 포션을 한 개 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피가 생각보다 많이 안 단 상태고, 보시다시피 트페가 방금도 견제할 만한 타이밍 때 W 잘 사용하면서 최대한 덜 맞는 구도 만들었죠. 보세요. 평타거리 주는 척 하다가 때리려고 한 타이밍 때 딱 W. 이제 이러면 오히려 아칼리가 일방적으로 때릴 수 있는 구도가 나오게 되고 트페는 스킬이 없기 때문에 맞아야 되는 구도가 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어차피 때린다고 해봤자 킬각이 나오진 않을 것 같고 이 웨이브를 받아먹는 판단을 진행을 하였고, 어중간하게 킬이나 아니면 라인에서 이득 못 볼 것 같다고 하면은 그냥 라인 먹는 게 훨씬 이득이거든요. 트페 또한 지금, 지금 마나, 아, 마나랜다. 포션이 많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집에 가고 싶은 입장이다 보니까 라인을 밀고 아칼리를 견제를 한 이후에 다음 웨이브를 민 이후 집타임을 잡기 위해 집중을 할 것 같고, 아칼리 또한 방금도 E를 사용하지 않은 이유는 트페가 스킬이 남아있는 데다가 이 감전까지 터진다고 하면은 씨에스 한 개를 먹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손해를 보기 때문에 이거를 짧은 사이에 계산을 하는 거예요. 씨에스를 한 개 먹는 대로 계산을 해야 돼요. 이렇게. 이제는 보시면 트페가 일방적으로 아칼리를 압박할 수 있는 구도는 안 나오고 계속 아칼리가 오히려 이제는 사렙을 찍은 이후부터는 네, 딜교환을 시도를 하죠. 트페 입장에서는 아까 포션을 전부 사용했기 때문에 어중간하게 앞으로 나간다고 하면은 점화가 있는 아칼리에게 솔킬을 따야 할 거라니까 집타임을 잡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했고, 이제 이러면 아칼리는 미션 끝났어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레벨 육 이전에 손해 안 받고, 네, 이제 트페가 다음 아이템으로 체력 아이템이 아닌 주문력 아이템을 구매했기 때문에 그냥 스킬 한번 맞춘 다음에 레벨 육 타이밍 때 궁 쓰고 스킬 다 맞추면은 킬각이 나옵니다. 집에 갔다 온 이후에 네, 신발과 고서를 구매, 고서를 구매를 했고, 트페 입장에서는 그냥 너무 까다로워요. 어? 라인 못 봤는데? 난 점화를 들고 있어. 이 점화는 진짜 어디에 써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게 되고, 이렇게 스킬을 먼저 라인을 민데 사용을 하게 돼버리면 아칼리가 보시다시피 이 타이밍 때 들어가서 딜교환하게 되면 트페는 손해를 볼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진짜 그냥 못하는 아칼리들이 항상 가지는 생각, 어? 이거는 그냥 아씨 상대편 웨이브 너무 많아, 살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레벨 오 타이밍 때 아칼리가 패시브 평타와 Q를 다 맞춘다고 하면은 미니언에게 많은 데미지보다 훨씬 아프기 때문에 네, 오히려 트페가 손해를 봐버리는 상황이 나오게 되고 있는 거고, 이거는 이렇게 적당히 딜교환하는 이유, 아칼리 또한 그렇게 많지 않은 이득을, 뭐 이득이라고 보긴 애매한 서로 비슷한 에이치피 교환이었지만 아칼리는 트페 상대로 레벨 육 대 킬각을 보기 위해서 사전 작업, 포션 빼놓고 피 빼놓는 그러한 구도를 만드는 거죠. 트페 또한 거기에 부담을 느껴서 집을 갔다 온 이후에 고서를 한 개도 구매를 했지만 체력 아이템을 구매하지 않았죠. 이제 이렇게 되면 아칼리가 여기서 웨이브를 밀지 않는 이유, 트페가 집간 타이밍 때 라인 밀어버리게 되면은 트페가 라인 복귀하는 타이밍 때 기력이 없어지게 되고 자연스럽게 라인이 네, 상대편 타워 쪽에 형성이 되기 때문에 킬각을 잡지 못하는데 라인을 천천히 밀게 되면은 트페보다 훨씬 더 많은 웨이브 경험치를 먹었기 때문에 레벨 육을 찍게 되고, 트페가 아칼리를 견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드를 사용한 타이밍 때 궁극기 들어간 다음에 패시브 평타 이, 점화, 궁, 킬. 이게 그냥 다르지 않아요? 웬만한 미드 라이너였다고 하면은 과연 여기 씨에스 타워에서 받아먹는 타이밍 때 스킬 안 사용하고 받아먹을 확률이 굉장히 높고, 방금도 라인 밀지 않았을까요? 이게 쵸비 선수가 진짜 똑똑하다고 평가받는 많은 이유예요. 피지컬적으로도 정말 좋은 부분이 많지만 그냥 이런 사소한 디테일 하나하나, 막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막 라인 관리는 진짜 도인비가 엄청 잘한다, 도인비는 피지컬이 안 좋지만 라인 관리를 잘한다, 막 이렇게 얘기 많이 하는데 그냥 정상급 프로가 되면 라인 관리 이런 식으로 다 생각하면서 하면서 피지컬이 다 좋습니다. 그냥 피지컬이 안 좋은 프로게이머는 없어요, 솔직히 말하자면은. 네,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고, 이제는 트페가 레벨 육 타이밍 때 라인 빠르게 밀고 궁을 통해서 로밍을 가야 되는데 라인을 미는데 스킬을 사용하게 돼버리면은 아까처럼 그냥 딜교환 당해가지고 솔킬 따일 거라니까 라인을 밀지 못하는 상황이 나와버리게 되고, 여기서 뭐 아트록스가 실수를 해가지고 아트록스가 킬을 따내긴 하지만 라인 손해 또한 크기 때문에 트페가 이득이라고 볼 수는 전혀 없거든요. 이제 아칼리가 궁 도는 다음 타이밍 때 궁이 돌면은 그냥 아칼리는 궁을 사용을 할 거예요. 킬을 못 따는 한이 있더라도 그냥 플만 빼더라도 이득이니까. 근데 하지만 이런 식으로 네, 킬을 만들어냈고, 이미 한 번 라인전에서 솔킬을 따여버린 아칼리는 이 트페는 아칼리 상대로 할 게 없습니다. 다시 한번 킬을 만들어냈고, 이제는 미드의 주도권을 바탕으로 게임이 계속 굴러가겠죠. 트페의 궁극기는 이제 사용하지 못하는 궁극기가 되어버렸고, 이러면은 그냥 게임이 완벽하게 끝나버린 겁니다. 다음 아이템으로는 벨트를 가기 위해서 방출의 마법봉을 구매를 진행을 했고, 벨트가 워낙에 먼 거리에서 킬각을 잡을 수 있다 보니까 저렇게 뚜벅이 챔피언 자이라 트페가 이런 많은 판에서는 벨트가 진짜 효율적이거든요. 이제는 트페는 라인을 빨리 민 다음에 어떻게든 이득을 보기 위해서 움직이지만 궁극기를 잘못 탔다가는 정말 지금도 너무 힘든데 더 큰 힘듦이 기다릴 수 있다 보니까 마음대로 플레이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나오게 돼버리는 거고, 그냥 스킬 한 개만 빠졌다고 하면은 그냥 이 앞으로 쓰면서 돌진한 다음에 상대편 정글 오면 W로 빠져나가면 되니까 그걸 알고 영리하게 잘 플레이를 하는 거죠. 궁극기를 도주하는 데 사용을 해버렸고, 네, 일 대일 교환을 하면서 그렇게 큰 이득도 보이지 못했죠. 트페의 일 렙 궁극기는 쿨 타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아칼리 입장에서는 뭐 손해라고 하기엔 굉장히 좀 애매한, 나쁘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고, 이제는 그냥 트페가 플래시 빠진 타이밍도 아칼리의 궁을 돌았기 때문에 그냥 다시 한번 어중간하게 라인 밀려가면 죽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라인을 못 미는, 홀킬이 무서워서 라인, 라인을 못 미는 트페는 굉장히 매력이 없죠. 라인 먼저 밀어주고 주변에 움직이면서 이득 봐주는 식으로 플레이하고 있고, 이 정글은 이제 템이 앞섬에도 불구하고 미드가 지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없습니다. 아칼리가 그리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냥 트페가 따라가기만 하면 트페는 도망가야 돼요. 답답한 상황이고, 주변 시야 제거해주면서 상대편 정글까지 말려버리게 하는 정말 똑똑한 플레이. 그냥 정글 이제 주변 시야 없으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플래시가 없는 트페는 그냥 앞으로 나오면 아칼리에게 죽어야 됩니다. 방금 콤보 다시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그냥 앞궁 한 단 이박으면 돼요. 앞으로 나왔을 때 그냥 이렇게 네 Q 데미지 넣어주고 W로 기력 회복한 다음에 정복자 풀 세트 쌓고 마지막 Q로 마무리. 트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고, 이제는 집에 갔다 와서 네, 이렇게 타워 채굴을 한 이후에 골 차이를 더 벌린 이후에 벨트를 구매를 한다고 하면은 훨씬 더 먼 거리의 스킬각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트페가 라인을 절대 밀지 못하는, 그냥 궁극기로 올민 가면 타워 막 한두 개씩 죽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와, 나와버리게 되는 거고, 이 아칼리가 벨트가 나온 이후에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네 주변에 있는 카시 잘라주고 보세요. 이 장면, 뭐 이런 장면의 스킬 어떻게 쓰시는지 궁금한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장면을 일 배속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장면에서는 네 벨트를 사용한 이후 상대편을 따라가는 이속을 높인 이후에 도주기가 없는 상대편에게 이 스킬을 먼저 맞춘 이후 궁을 쓰지 않고 마무리를 했고, 지금 궁극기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Q, 평타, W, Q, 평타로 최대한 이속을 높여주면서 정복자 풀스택을 쌓고 궁이 도는 타이밍 때 궁 사용해준 이후에 네 그냥 뭐 사실상 아칼리 콤보는 정말 간단하죠. Q, Q, 그 다음 뒤로 빠진 다음 평, 패시브 평타, Q, E 평타 이런 식으로 콤보를 넣어주고 있고 삼 대 일을 해버렸어요. 근데 이런 플레이가 가능했던 이유는 정복자를 들어서고 그냥 진짜 너무나 영리하고 똑똑한 룬 선택이다라는 게 계속 보인다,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제는 너무나 걷잡을 수 없이 너무 큰 차이가 벌어져 버렸고 벨트를 한 개 딸랑 들고 있는 트페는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없습니다. 그냥 보세요. 타워에 이제는 밖으로 다이브를 당해야 되는 상황이 와버렸고 그냥 이 그냥 진짜 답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하든 궁극기 사용한 다음 반응하지 못하게 Q 사용해준 이후에 상대편이 네, 반응한, 와 너무 잘해요. 그냥 반응한 걸 보고 따라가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했고, 이것 또한 심리전이거든요. 심리전을 잘 활용을 하면서 좋은 이득을 취해냈고 이제는 게임이 완벽하게 끝나버렸습니다.
우선 너무나 많이 게임이 굴러간 상황이기 때문에 네, 사실상 이제는 게임이 끝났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인 것 같고, 더 이상의 별다른 운영 필요 없이 그냥 계속 라인 밀면서 딜교환 유도하면 되니까, 사실상 아마 그 이후에도 제가 이 영상을 봤는데 크게 뭐 운영적으로 돋보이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미드 뭉쳐가지고 한타하는 식으로 많이 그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